성경에는 마지막 때의 세대의 징조를 약 백오십 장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시대의 표적이 하나님께도 그리고 우리에게도 중요하다는 반증이겠죠. 주님께서도 마지막 때의 징조의 부분에 강조하시면서 오고는 모든 세대를 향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하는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아멘. 무슨 말일까요? 반드시 우리는 시대의 표적을 분별해야만 할 어떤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달라스 신학교의 총장을 역임했던 종말론의 대가 존 에프 월보드는 징조에 대해 통찰력 있는 에, 탁월한 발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역사상 그 어느 때에도 마지막 때 경향과 마지막 때 사건들에 대한 예언을 성취하는 모든 요소가 함께 존재한 적은 없었다. 오직 우리 세대에서만 이스라엘의 부흥, 세계교회 형성, 이슬람의 권세 증가, 주술의 증가, 전 세계적인 무신론주의의 확산이 함께 결합되어 일어나면서 예언이 성취될 수 있는 극적인 환경을 조성해 나가고 있다. 아마겟돈으로 가는 길이 준비되었다. 세계화, 통신과 화폐 시스템을 연결하는 기술들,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영적인 배교, 그리고 다양한 종교적, 정치적인 분파들을 연합시킬 수 있는 지도자에 대한 갈망은 적그리스도의 통합정부를 향한 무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징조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며 그 종류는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징조의 사건들, 둘째, 징조의 경향들, 셋째, 우주적 징조들입니다. 어, 첫 번째, 징조의 사건들 살펴보면 이는 성경에 실제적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된 바로 그 사건들을 의미합니다. 정치적, 영적, 경제적, 그리고 종교적인 사건들이 있죠. 예를 들면 이스라엘 국가가 다시 생겨나게 되는 것 사건입니다. 어, 또한 미래에 일어날 어떤 열 나라의 연합 사건들, 사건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멸망에 가증한 것의 등장, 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는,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사건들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징조의 사건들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바로 그것들을 보면서, 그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 사건을 보면서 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구나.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구나. 알파와 오메가로서 신실하게 지금도 역사하심을 우리가 복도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반성하고 회개하기 때문에 다시금 기도의 방향성과 강조점, 인생의 삶의 강조점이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의 경향들입니다. 여러분, 경향과 사건을 비교해 봤을 때 사건이란 일반적으로 특정 시간, 특정 장소에서 발생하는 특정 이벤트를 말하죠. 선거나 자연재해나 전쟁 등 이것들 다 사건입니다. 명확한 시작과 끝이 있죠. 반면에 경향이라고 하는 것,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전하거나 변화하는 일반적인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시간의 구획이 있으면서 나타나는 트렌드를 뜻합니다. 어, 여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째, 긍정적인 경향이 있고 둘째, 부정적인 경향들이 있는데 그들 두 개 다 목적은 무엇인가? 둘 다 예수님의 재림의 세대를 알려주는데 항상 공통적으로 등장합니다. 자, 긍정적인 경향의 예가 뭘까요? 복음이 온 열방에 전파되는 것. 이것은 한 단일점의 사건은 아닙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죠. 또 두 번째 경향은 전 세계적인 기도운동이 계속해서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가 권능과 정결함을 가지고 연합 가운데 행하며 핍박 가운데서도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의 편에 서는 것, 그런 교회들이 많아지는 것, 그것이 경향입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로마서 십 장 십팔 절을 비롯해서 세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더라 하였느니라. 아멘. 계시록 팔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그리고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긍정적인 사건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하에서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루시는 사건인 반면 이 긍정적인 경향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사명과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사건을 볼 때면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분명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아, 지금이 마지막 때가 가까웠구나. 그러니 깨어서 신앙을 정렬하자라고 다짐합니다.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번에는 긍정적인 사건이 아니라 경향을 볼 때는 어떤 반응이 우리에게 나올까요? 아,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으니 선교하고 종일종일 꺼지지 않는 기도운동을 계속하고 무엇보다 대구속사의 마지막 퍼즐인 이스라엘의 회복운동, 예를 들면 육적인 알리야 운동인 고토귀환을 응원하고 또는 메시아닉 유대인과 연대하여서 한 새사람 교회를 이루는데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들을 말할 것입니다. 지금 이 운동들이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 활성화되는 거 있는 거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종합하여 요약하면 긍정적인 사건과 경향을 통해 늘 내 신앙의 거룩과 경성함을 유지하되 하나님의 선교운동, 하나님의 기도운동, 하나님의 이스라엘 사명운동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부정적인 경향의 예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사회의 무질서의 증가입니다. 둘째는 기근의 증가이죠. 셋째는 성도에 대한 핍박이고요. 넷째는 성도의 배교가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아멘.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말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아멘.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 누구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정적 사건보다 사실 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게 부정적 경향들의 내용들입니다. 왜냐하면 사건들은 뉴스거리가 될 만큼 특정 시간, 특정 공간을 통해 일어나죠. 하지만 경향들은요, 일어나는 방식이 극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건들만큼 사람들이 명확하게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을 세우기 어렵고 또한 넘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위에서 언급한 모든 경향들을 나타내는 내용들은요, 하나같이 재림의 시기를 나타내는 표현들, 즉 그때에, 후일에, 그날에 등등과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의 세 구분에서의 문제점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런데 하나같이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난 부정적인 경향에서 주님이 무엇을 보시는가? 우리의 믿음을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엔드 타임의 핵심 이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끝까지 부인하지 않는 믿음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염두해야 될 것은 우주적인 징조입니다. 하늘의 극적인 징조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아, 그것을 통해서 인심판, 나팔심판, 대접심판이 풀어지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이번에는 이스라엘과 연관된 징조의 사건들 혹은 경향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예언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땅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국가를 다시 세우며 예루살렘을 다시 점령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나라가 되었으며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에 육일 전쟁, 즉 유월 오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있었던 그, 어, 육일 전쟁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됐죠. 그 어떤 예언적인 징조도 이것보다 더 극적이고 이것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주후 칠십 년에 열방으로 흩어졌으며 약 이천 년, 정확히는 천팔백칠십팔 년이 지난 이후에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토로 귀환하게 되죠. 사월 십사일 이란으로부터 대규모 탄도, 순항미사일, 그리고 드론 삼백 대 공격을 이스라엘이 받게 됩니다. 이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건국 이래 이란으로부터 직접 공격을 받는 사건으로서 이에 대응하여 엿새 만인 사월 십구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이스라엘도 사상 처음으로 이란 본토 내부를 향해 미사일 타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과거 일 차부터 사 차 중동전쟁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 차 중동전쟁은 아랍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직후 영국이 아랍에서 떠나면서 유대인과 아랍인 사이에 영토 분쟁이 발생하죠. 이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 건국 선언을 하고 영국의 팔레스타인 위임 통치 만료 직후에 시작되게 됩니다. 아랍권 국가들이 이스라엘 상대로 연맹을 맺어 선전포고를 하게 되죠. 근데 이때 관여된 아랍권 국가는 이집트와 요르단과 레바논과 시리아와 예멘과 파키스탄과 이라크가 연합해서 이스라엘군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천구백사십구 년에 휴전협정으로 사실상 이스라엘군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이 차 중동전쟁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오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부터 십일월 칠일 동안 발생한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이 당시 수에즈 운하를 국유하면서 시작되는데 영국과 프랑스는 이 사건을 보면서 분개해서 이스라엘의 군을 지원하게 되죠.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를 침공하면서 시작됐고 그 결과 이집트군이 패색이 짙어지게 되는데, 문제는 이집트 배후에 있었던 소련과의 전면전을 우려한 미국의 중재로 전쟁은 끝나게 됩니다. 삼 차 중동전쟁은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오일부터 유월 십일 사이에 있었던 이집트와 이스라엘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선제 공격한 전쟁인데요. 당시 이집트의 막강한 공군력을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을 통해서 크게 무력하게 만들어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때 신속하게 이스라엘은 이집트로부터 가자지구, 시나이반도, 요르단령 동예루살렘과 서안지구, 그리고 시리아령 골란고원을 장악하는데 불과 육 일 안에 전쟁이 끝나기 때문에 육 일 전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영토가 크게 확장되고 또 팔레스타인 지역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 전쟁이었죠. 이것은 갈등을 심화시켜 제사 차 중동전쟁의 발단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사 차 중동전쟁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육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일어났던 아랍연맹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이라고 하고요. 일명 욤키푸르 전쟁이란 명칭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당하기만 했던 이집트와 시리아가 주축이 된 아랍연합군이 이스라엘의 휴일인 욤키푸르이자 이슬람의 신성기간인 라마단이 동시에 있었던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라마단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그 기간에 이스라엘의 기습적인 합동 공격을 감행하게 되는데 전 세계 유대인들이 본국의 이 사건을 보면서 돌아오면서 이집트 군과 시리아 군을 몰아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두 핵보유국 강대국인 미국과 소련이 동맹국의 물자를 보급했기 때문에 이 둘 간의 긴장도 본격적으로 냉전 체제처럼 고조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제일 차서부터 사 차의 중동전쟁에 대한 구체적인 전쟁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죠. 단 이스라엘 땅의 회복, 주권의 회복에 대한 이스라엘 건국의 역사는 에스겔서 삼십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일 차부터 사 차 중동전쟁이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더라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세 차례의 이스라엘과 열방의 전쟁 예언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 지역적으로 예수님이 재림이 임박한 시기에 또한 메시아 왕국 도래 전에 일어나게 될 성경에 구체적으로 기록된 중동에서 일어나게 될 전쟁은 세 가지입니다. 시편 팔십삼 편 전쟁. 대략 이스라엘 중심으로 다섯 개 인접 국가가 관여된 전쟁인데요. 요르단, 레바논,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팔레스타인 전쟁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이 일어났을까요? 아직 안 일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다섯 개에 관여된 나라가 함께 연동하여서 이스라엘 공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어떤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날 때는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분명히 예언되고 있는 전쟁 세 가지에 관여된 나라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에스겔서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곡과 마곡 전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때 관여되는 나라들은 최소 열세 개 나라가 관여됩니다. 오늘날의 러시아, 그리고 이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에디오피아, 수단, 리비아, 튀니지, 알제리, 모로코, 독일, 터키, 아르메니아, 바로 이런 나라들이 관여가 되게 됩니다. 이 전쟁 역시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아마겟돈 전쟁인데요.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열방의 연합군 진영과 누가 싸우는가? 바로 친이스라엘 진영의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는 연합군, 그리고 이들을 돕게 되는 아마겟돈 전쟁을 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는 하늘의 군대 마하나임이 연합되게 됩니다. 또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자들, 즉 부활한 성도들이 합류하게 되죠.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멘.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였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아멘.
아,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징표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제삼 성전이 재건되며 구약 율법에 따라 제사가 다시 드려지는 일이 징조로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헤롯 성전은 확장된 두 번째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파괴되었죠. 그러나 정통 유대인들은 성전을 재건하기 위한 새롭고 강력한 운동들을 지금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 운동을 이끄는 단체를 가리켜 성전연구소, 영어로 Temple Institute라고 합니다. 성전 예배에 필요한 의례용품, 즉 제삼 성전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참여하게 돼 그 성전 예배에 필요한 의례용품, 의복을 디자인 제작하고 있고요. 제사장 의복과 신성한 그릇, 붉은 암송아지 사육하는 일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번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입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본토 내에서 예수님을 믿는 메시아의 유대인들은 일 세기 이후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유대인들이 그들의 메시아로서의 예수님께 돌아온 것을 목격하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 추산에 따르면 이스라엘 내에는 백삼십 개가 넘는 메시아닉 유대인 공동체가 있고 전체 메시아닉 유대인 성도의 수는 만 오천삼백이십삼 명이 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 통계로 약 이십오 명밖에 안 되는, 아니 약 이십오 명 미만으로 추정되었던 그 수가 엄청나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방교회가 이스라엘 중심으로 나타난 징조를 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과연 무엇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함이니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방금 읽은 이 구절들의 내용을 총합하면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첫째는 온 이스라엘의 구원은 반드시 이방인의 구원의 충만함이 먼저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열방에 우리가 선교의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열방의 구원 사역 없는 온 이스라엘의 구원은 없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열방 구원의 사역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는. 셋째, 그러나 복음의 진행 순서는 예루살렘을 진원지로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명시하고 있죠. 따라서 복음 전파의 원래 우선성의 순서가 누구일까요? 유대인 복음화였습니다. 또 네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신비 가운데 두신 이방인의 영적인 눈 가려짐을 생각하며 유대인 복음화도 동시적으로 힘써야 한다. 즉 이방인 구원도 힘써야 되지만 유대인 구원도 힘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신비 가운데 두셔서 서로 간에 이웃사랑을 하는 것을 배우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방을 향해서 구원도 열심히 하지만 유대인을 향해서 구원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자는 이스라엘 사명에 먼저 눈뜬 자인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이방 교회의 선도주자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이스라엘을 식인하게 하는 것은 단순히 복음 전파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메시아의 복음으로 받아 누리는 그 영적인 축복을 식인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는 성령의 부흥의 역사와 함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신부의 정체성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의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권세를 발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 누구인 줄 아십니까? 그에게서 영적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왜? 삶을 살아내기 때문에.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권세를 발휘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단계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복음 전파와 함께 유대인을 식인하게 하는 바로 능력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의 사명이 있죠. 주의 재림을 재촉하는 많은 일들 중에 공의의 심판을 죄로 물든 이 땅에 부으시는 하나님의 칠칠칠 심판입니다. 일곱 개의 인심판, 일곱 개의 나팔 심판, 일곱 개의 대접 심판. 계시록 사 장 팔 절과 오 장 팔 절, 팔 장 삼 절은 그런데 바로 이 심판을 위해서 우리의 중보 기도를 사용하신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와 더불어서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한 기도는요, 바로 이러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주의 길을 재촉하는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때가 가까웠습니다. 징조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전쟁은, 특별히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주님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증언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인으로 볼 수 있죠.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전쟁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시대를 향하여서 또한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또 열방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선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는 앞서가는 천병의 선두주자여, 또 마지막 때 끝까지 주의 일을 감당하는 라스트 러너로서 일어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